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역대하 이제 이십사 장의 중심적인 내용은 결국은 이제 요아스의 삶에 대한 전반적인 마무리 부분에 해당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서서 이제 이십삼 장 그리고 또 앞전인 이십삼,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은 요아스가 이제 어떻게 왕으로 등극했는가, 또 그 전반적인 삶에서 얼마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왔는가에 대한 그런 바람직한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면, 안타깝게도 그의 인생 말년 후반부에 가서는 그런 모습이 꺾여지는 그런 모습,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고 멀리하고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가는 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 이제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제 요아스의 어, 왕위에 대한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칠 세라고 하는 일곱 살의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르게 되는 요아스, 그의 삶이 얼마나 또 여러 가지 경험이 있었고 또 얼마나 분주했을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일곱 살 난 아이가 어떤 일을 맡게 되었다, 또 그 일이 그저 누구라, 누구라도 맡아서 할 수 있고 되면 좋고 되지 않아도 괜찮은 그런 종류의 가벼운 종류의 무거운, 아, 가벼운 종류의 일이 아니라 굉장히 막중하고 또 많은 사람들의 또 삶을 주관하게 되는 무거운 일이라면 그 일을 과연 아이에게 맡길 수 있을 것인가라는 그런 질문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여전히 지금도 그것은 쉽지 않은 문제인 듯합니다. 물론 지금의 우리 귀한 또 아이들이, 자녀들이 많이 이전 세대에 비해서 많은 것들을 또 쉽게 경험하고 또 잘 여러 가지 문명 기기도 다루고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또 사, 살아왔던 삶에 축적되어 있는 여러 지혜라든지 방법이라든지 그런 것과는 또 다른 종류의 지혜가 있기 때문인 줄로 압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이고 그 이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곱 살이라고 하는 나이에 아이가 왕위에 오른다, 한 나라를, 한 민족을 거느리고 또 다스린다, 외국과 또 이렇게 외교를 하며 또 전쟁도 준비하고 또 이러한 저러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챙겨본다. 사실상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그래서 요아스의 곁에는 그의 고모부인 제사장 여호야다가 항상 함께 있었습니다. 잘 보살피고 또 양육하면서 때로는 꾸짖기도 했을 것이고 또 때로는 바른 길로 인도하는 그러한 하나의 버팀목과 같은 역할을 한 것이 여호야다였습니다. 일상에서의 생활과 또 예의 범절과 또 어떤 지식적인 면에서의 그런 가르침뿐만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여호야다의 역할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을 따르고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그 자신의 이전에 있었던 조상들의 이야기들을 매일 들려주면서 또 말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그렇게 넘치도록 말을 해주고 또 조언해 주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여호야다가 살아서 그의 곁에 있을 동안에는 요아스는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 요아스는 성장하고 성숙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자연스럽게 몸으로 체득하고 또 당연하게 여겨왔을 듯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말, 여호야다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괜찮았다, 신실했다라는 말이 참으로 슬픈 또 애석한 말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그 친밀하고 긴밀한 관계는 결국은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일의 만남 안에서, 그분과의 그 긴밀한 대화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지, 다른 누군가의 옆에서 권면함으로 또 이렇게 강조함으로 되는 것이 결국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우리 주변에 있는 서로 권면하고 또 함께하고 중보하고 기도하고 나아가는 그 아름다운 그런 힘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만으로는 되지 않는, 결국은 그럼에도 결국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로 나아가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아스는 안타깝게도 이 부분을 놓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그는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자라나게 되었고 왕위에 즉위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랬던 요아스는 하나님이 살아가시기 때문에, 그런 살아계신 하나님이 자신을 인도하여 내었다라고 하는 것에 분명한 믿음을 갖고 체험하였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이 사실 하나만큼은 반드시 붙들고 절대 흔들리지 않았어야 했을 인물인데, 그가 주변에 특히 자신을 돌봐주던 영적인 아버지와 같았던 여호야다의 죽음으로 인해서 그 이후 하나님을 배반하는 모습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왕위에 오르게 되는 그런 초기의 성공적인 모습, 바람직한 모습과 더불어서 이어지는 몰락의 모습은 이후에 그를 이은 이십오 장의 아마샤 또 이십육 장의 웃시야에게서도 발견되는 참으로 안타까운 그런 닮은 꼴의 모습입니다. 이들에게서는 균형 잡힌 신앙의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자신의 시작이 어떠했든지 간에 마지막은 자기 욕심대로 무언가를 하려다가 끝끝내 재앙으로 그 삶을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이십삼 장 그리고 이십사 장 앞부분 그리고 오늘 본문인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는 여호야다의 삶, 그래서 그 여호야다의 삶이 아니라 요아스의 삶 그리고 그의 통치를 세 가지 시기 정도로 구분할 수 있는데, 그 이십삼 장 부분이 여호야다의 통솔 아래에 왕으로 올라가게 되는 부분, 그리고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여호야다의 나머지 생애 동안 또 얼마나 신실하게 요아스가 또 생활했는지, 그리고 오늘 본문 여호야다의 죽음 이후에 변절된 요아스 왕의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요아스의 배신과 같은 오늘 본문의 모습을 보면 이러하죠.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요아스는 그동안 경건한 방백들로부터 완전히 벗어나고 그들의 말을 듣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이 본문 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이어지는 십팔 절입니다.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유다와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십구 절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듣지 않습니다. 지금껏 요아스는 여호야다와 그리고 제사장의 의견을 따라왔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모습, 그런 태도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그렇게 의지하면서도 또 때로는 자신에게 쓴소리를 하는 그런 여호야다가 주변에 없게 되자마자, 이제는 더 이상 나에게 간섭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자마자, 이제는 가르침을 줄 사람이 없게 되자마자 요아스 왕은 그렇게 순식간에 돌변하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듣지 않습니다. 이전에는 들려왔고 어떤 말인지 왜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지 분명히 들어왔고 여러 권면 가운데 마음 가운데 계속해서 새겨졌을 법도 한데 여전히 요아스 왕은 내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방 마구 돌아선 듯한 모습입니다. 그의 눈에 아직까지도 어른어른한 것이 바로 이것이었다는 거죠. 아합의 길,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보였다. 너무나도 멋져 보였다. 고리타분하고 지루하게만 여겨졌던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이런 지루한 것에서 떠나서 이제는 좀 내가 왕이 되었으니까 뭐 좀 즐겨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듯 싶습니다. 이것은 요아스 왕이 너무나 악하다라고 하기보다는 우리 연약한 인간의 본성이라고 하는 것이죠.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두고 있지 않는 한 그 마음의 중심에는 다른 것이 들어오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나 우리 모두가 무언가를 마음 가운데 중심으로 삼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없이 산다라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것이죠. 나는 전혀 아무것도 두지 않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람은 그 아무것도 두지 않는 것을 마음의 중심으로 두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우상숭배 또 아합의 길이라고 하는 길을 선택하였고 지금껏 부담이 되던 여호야다도 죽었으니까 이제는 그 좋아 보이던 멋져 보이던 근사해 보이던 아세라 목상을 다시 좀 살펴봐야 되겠다. 아세라는 당시 가나안 땅의 풍요를 상징하는 여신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때 이 아세라상 이것을 나무로 만든 이 목상으로 많이 소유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또한 우가리트 신화에서는 이 만신전 수장인 엘의 아내였으나 구약 성경에서는 바알과 짝을 이루어서 항상 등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알, 농경의 신, 풍요의 신, 그들이 그렇게 생각했던 이방의 신, 즉 그 신을 섬기면 잘 살게 될 것이다, 넉넉하게 풍요롭게 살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그들이 그렇게 거주하고 있었던, 그들이 거주하고 있는 주변에 있는 국가가 섬겨왔던 그런 근사해 보이고 좋아 보이던 것에 다시금 눈이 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연스럽게 영향을 받게 되었고 알게 모르게 이때 당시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이러한 영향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바로 그 조그마한 틈, 이 정도면 그래도 하나님도 이해해 주실 거야, 살아가는데 이 정도는 내가 타협해야지라고 생각했던 바로 그 좁은 틈 사이로 이러한 우상숭배가 침타, 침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조금씩 조금씩 차오르게 되고 결국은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의 자리에 그것들을 채워넣는 어리석음을 범하게 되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왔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였다라고 고백하면서도 자신이 지금 어떤 것에 감사하고 고백하고 있는지 알지 못하는 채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상을 숭배한다? 이것은 곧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려버린다, 그것과 등을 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범죄하게 됩니다. 그리고 알고 계신 것처럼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지 않으시는 심판의 모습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결국 오늘의 이 본문처럼 역대하 이십사 장에 나타난 요아스는 어리석은 선택을 하게 되는 미숙한 왕으로 표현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물로 나타납니다. 계속해서 그의 곁에서 말하는 누군가 있었다면, 계속해서 조언하는 선지자들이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여호야다가 좀 더 오래 살아서 그의 곁에서 조언을 했다면 얼마나 큰 유익이 되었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불편하더라도 옆에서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교훈하고 책망하고 또 권면하는 좋은 스승, 좋은 동역자가 얼마나 필요한지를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다시 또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결국 신앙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나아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변에서 많은 도움을 주는 것 너무 중요하고 많은 기도를 하는 것 너무 중요하지만 결국은 본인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여서 그분을 찬양하고 올바르게 예배하는 은혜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구하는 자에게 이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또한 그, 어, 생각나는 모든 이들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어, 또한 기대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아스는 그렇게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또 하나님을 버렸다. 그렇게 버렸다라는 표현을 하기는, 어, 쉽, 하고 싶지는 않지만 그렇게 행동했던 요아스는 큰 부상을 입고 결국 침상에서 반역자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비참한 삶의 말로를 보여줍니다. 왕으로서 살아가면서 자신이 이렇게 삶을 마무리할 것이다, 누가 생각이나 했을까요? 그렇지만 자업자득이었습니다. 행한 그대로 갚음을 고스란히 받게 됩니다.
주를 사랑하면 사랑을 받고 주를 버리면 버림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면서 또한 공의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시기 때문입니다. 긍정적인 개혁의 모습을 요아스 왕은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바라보는 그의 모습은 하나님을 배반한 죄, 그리고 그로 인한 심판으로, 심판의 관점이 그의 평가의 모습이 되어버립니다. 그의 삶은 이렇게 몰락하였습니다. 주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고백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요아스 왕이 보여주었던 처음에는, 이전에는 나도 이렇게 했어, 옛날엔 나도 그것을 했어, 나도 이렇게 예배 열심히 드렸어 라고 하는 과거 회상적인 신앙의 고백이 아니라 지금 나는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어, 그리고 나는 앞으로도 이렇게 살아계신 하나님만 만날 거야 라고 계속해서 현재의 진행형으로 고백하며 매일매일 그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통하며 그분의 선하심과 인도하심을 누리며 복을 얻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기를, 그렇게 매일매일 살아가는 가운데 승리하시는 복된 삶의 발걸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